안녕하세요, 뻑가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뻑가툰스. 그래서 오늘의 한 줄평, 결혼하면 꼭 친자검사를 하자.
수고하셨습니다.
지영씨, 지난주 편집자 면접 본 거 말인데 누구 뽑았어요?
그거 합격자 이력서 메일로 보내드렸는데요.
아, 그래요? 이번에는 오래 다닐 친구였으면 좋겠네.
그거야 월급을 많이 줘야 오래 다니죠.
우리 회사가 딴 데보다 적게 주진 않는 것 같은데, 근데 혹시 새로 뽑은 직원도 여잔가요?
아, 네. 라이씨라고 스펙도 좋고 경력도 있고 제가 보기엔 제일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요. 근데 이번엔 여자 말고 남자로 뽑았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왜죠?
아니, 지금까지 여자 직원들만 뽑았으니까 남자 직원들도 좀 있었으면 해서요.
왜죠?
좀 그렇잖아요. 몇 달 일하지도 않고 계속 그만둔다고 하시니까 편집이라는 것도 스타일이 있는데 사람이 자꾸 바뀌니까 영상 분위기도 계속 달라지는 것 같고,
어차피 오빠 영상 편집할 거 뻑가 뉴스 하는 거 그거밖에 없는데 여자면 어떻고 남자면 어때요?
아무래도 사람 새로 들어오면 처음부터 다시 가르쳐야 되잖아요. 이번에 남자 지원자도 많았으니까 그래서 한번 남자로 뽑아보라고 했던 건데,
남자면 안 그만둔다는 법이라도 있어요?
그건 아니지만 지금까지 계속 여자만 뽑았으니까 변화를 주자는 얘기죠. 그리고 지난번 편집자는 입사한 지 한 달 만에 청첩장 돌려서 축의금 받아가더니 결혼하자마자 육아휴직 가버려서 뽑으나 마나 한 게 돼버렸으니까.
아니 그렇게 남자 뽑고 싶으면 본인이 직접 뽑으시던지.
아니, 내 상황 아시면서 혹시라도 얼굴 알려주면 여기저기서 고소 들어올 것 같아서 지영씨한테 일임한 건데,
그러니까 저한테 일임하셨으면 끝까지 한번 믿고 맡겨주셔야지. 의욕 떨어지게 감나라 배나라 하는 건 좀 자중하시죠.
일단 알겠는데 혹시 왜 계속 여자만 뽑는지 이유만 좀 알 수 있을까요?
그거야 우리 회사의 발전을 위해서 그런 거죠.
아니, 지금 회사가 개판이 되고 있는데 그게 무슨 피콜로 더듬이 빠는 소리예요.
오빠, 우리나라 남녀 임금 격차에 대해 들어는 봤죠?
내가 레카지를 하루 이틀 하는 것도 아니고 당연히 들어봤죠. 근데 그거랑 이거랑 무슨 상관이 있어요?
당연히 상관이 있죠. 우리나라 남녀 임금 격차가 삼십 퍼센트로 오이시디 일 위라는데.
그게 뭐요?
아니 생각을 해봐요. 남자랑 여자랑 임금 차이가 삼십 퍼센트 나니까 남자 뽑을 돈으로 여자를 뽑으면 결국에는 여자한테 임금을 삼십 퍼센트 더 준 거나 마찬가지니까 최소 삼십 퍼센트만큼 회사에 더 열심히 하는 게 인지상정 아니겠어요?
아니, 그동안 뽑았던 여직원들 다 그만두고 잠적하고 난리잖아요.
물론 외에는 있을 수 있지만 이론상으로는 틀린 거 없어요. 라이씨는 다르다니까요.
알았어요. 이미 뽑았다는데 이번엔 한번 믿어볼게요.
그래요. 저를 전적으로 믿으세요.
저기 지영씨, 오늘 업로드 영상 안 올라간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건가요?
라이씨 그만뒀어요.
뭐라고 또요? 그래서 이번엔 여자 말고 남자로 뽑자 했잖아요.
아니 내가 그만둔 것도 아니고 라이씨가 그만둔 건데 왜 나한테 시비해요?
시비가 아니라 지영씨가 이번엔 사람 잘 뽑았다고 믿어주라고 했으니까 그렇죠.
얼굴에 써있는 것도 아니고 그 친구가 그렇게 빨리 그만둘지 낸들 알았나요?
알았어요. 됐고, 그럼 다른 편집자들은요?
그게 아마 충미씨는 생리휴가고 혜정씨는 남친이랑 여행 간다고 무단결근해서 다음 주쯤에나 온다던데요?
그럼 샛별씨는요?
샛별씨는 육아휴직 갔어요.
뭐라고? 샛별씨 육아휴직이라고요? 아니, 샛별씨 올해 쉰 하나 아닌가요?
그게 아들 일용이가 군대에서 말년휴가 나왔다고 육아휴직으로 쉬겠다고 해서 그러라고 했어요.
지영씨, 그게 말이 됩니까? 말년 휴가면 아들이 스무 살도 넘었겠구만. 어떻게 육아휴직을 써요?
어차피 월급을 내가 주는 것도 아니고 일용이가 덩치만 컸지 자기 눈엔 아직 애라고 하는데 직원 말을 믿어줘야죠.
그래서 편집자가 네 명인데 지금 일할 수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다는 건가요?
뭐 살다 보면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 거죠.
아, 내가 미치겠네. 아니, 편집할 사람이 없으면 저한테 미리 말씀을 하셨어야죠.
쏘리.
일단 촬영 영상 저한테 보내주세요.
왜요?
지영씨가 대신 해줄 것도 아니니까 저라도 편집해서 영상 올리려고요.
잠깐, 그거 설마 업무 침해 하시려는 건가요?
뭐요? 무슨 업무 침해요?
아니, 회사가 무슨 구멍가게도 아니고 각자 정해진 업무 분장이라는 게 있는데 아무리 오빠가 사장이라도 이러시는 건 업무 침해에 해당하죠.
유튜브 처음 시작했을 땐 촬영부터 편집까지 제가 혼자 다 했는데 자꾸 뭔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땐 그때고 지금은 지금이잖아요. 아니, 이러실 거면 편집자는 뭐하러 뽑으셨는데요?
그건 내가 할 말이잖아요. 편집자를 네 명이나 뽑았는데 다들 지금 어디 있는데요?
한 명은 퇴사, 한 명은 무단결근, 한 명은 생리휴가, 또 한 명은 육아휴직. 이미 말씀드렸잖아요.
아니, 그걸 몰라서 말한 게 아니라 지금 상황이 말이 안 되니까 하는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일수록 사장인 오빠가 기본에 충실해야지 왜 남의 업무에 간섭을 하려고 해요?
그럼 영상 안 올릴 거예요?
올려야죠. 나중에 편집자 돌아오면.
아, 됐고요. 제가 파일은 알아서 찾아 편집할게요.
아니, 그럼 안 될 텐데. 편집자들 심통 날 텐데.
저기 지영씨, 잠깐 시간 돼요?
왜 또 무슨 일이죠? 일용씨 말년 휴가라서 오늘 임신휴직 신청하고 퇴근하려고 했는데.
라이씨 기억하죠? 지난주에 그만뒀었던 편집자.
근데 왜요?
아니, 라이씨가 메일을 보냈는데 월급이 최저임금에 못 미친다고 노동청 신고한다는데 어떻게 된 일인지 알고 있어요?
아니요. 왜 그러지?
우리 편집자 계약할 때 신입이어도 이백오십은 맞춰주는데 최저임금 소리가 왜 나오죠? 본인 백사십밖에 못 받았다는데.
그거 백사십이면 맞는데?
아, 그래요? 라이씨가 한 달 못 채웠나? 아닌데 통장에선 급여로 이백오십 나갔는데.
그러니까 맞죠, 오빠.
오빠 소리 그만하고 계산이 틀린데 맞긴 뭐가 맞아요.
라이씨는 제가 뽑았잖아요. 그러니까 백사십이면 맞다고요.
그게 무슨 소리죠?
아, 참 이 바닥 모르시네. 라이씨 뽑은 사람이 나니까 내가 이십 퍼센트 뗀 거지.
아니, 그걸 지영씨가 왜 띄어요?
텐 퍼센트는 십 퍼센트, 초짜는 이십 퍼센트. 룸사롱 안 가봤어요?
우리 회사가 무슨 룸사롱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이십 퍼센트를 뗀다고 해도 이백이어야 말이 맞지 백사십은 어디서 나온 건데요?
우리나라 남녀 임금 격차가 삼십 퍼센트잖아요. 그러니까 이백에서 삼십 퍼센트 떼면 백사십 맞잖아. 오빠 산수가 안 돼?
그렇구만. 근데 이십 퍼센트 뗀 건 본인이 가져간다 쳐도 삼십 퍼센트 뗀 건 왜 지영씨가 먹는데?
그건 내가 여자니까 지금까지 여자로서 차별받아온 거에 대한 보상이라고나 할까?
그렇구나. 그럼 남자를 뽑았으면 그 돈 삼십 퍼센트를 지영씨가 못 먹었겠네. 그래서 이때까지 남자를 뽑지 말라고 한 거야?
아니, 남자여도 내가 먹었지.
왜요?
여자라서 받는 차별을 남자들도 느껴봐야 하니까.
아, 그렇구나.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왜 우리 회사에 직원들이 오래 안 붙어있는 이유가 한 번에 이해가 되네요.
그럼 계산 다 맞으니까 저희만 퇴근해봐도 되죠? 일용씨가 모텔에서 기다려.
아니 아니 지영씨 그건 말고 아직 안 맞은 게 하나 있어요.
어, 그게 뭔데요? 안 맞은 게?
아직 안 맞은 건 바로 폰지영, 바로 너요.
行くぜ。